오늘이 7월 15일입니다. 지금 비가 내렸다 그쳤다 하면서 장마기간인데 잠시 비가 멈춘 틈을 타서 올해 첫 홍고추를 수확합니다. 첫 수확의 기쁨은 재배해 보신 분만 알겠지요. 손녀가 고추 모델이 되어 주겠다고 하네요. 기특합니다.
흰색이 아니에요.
손녀가 초록색은 따지 말라고 하네요. 허허.
딱깡 해야 돼요.
여이여이요.
초록색은 안 돼요.
초록색은 안 돼요.
아무나 다 따는 고추를 뭘 그리 호들갑이냐 하실 텐데 저에게는 소중한 게 화학농약 한 방울 사용하지 않고 천연농약만으로 아직은 탄저병 하나 없이 붉은 고추를 딸 수 있다는 게 의미 있는 일이지요. 제가 농사 짓는 스타일의 차이일 뿐이지 화학농약이 결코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고추 재배를 해보신 분들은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탄저병이 오면 고추 농사 접어야 할 정도로 얼마나 두려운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연농약만으로 이만큼 끌고 왔지요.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장담은 못하겠지만 현재까지는 그렇다는 겁니다.
이거 씻어야 돼.
씻어야 돼.
이거
오, 빨간 매워서 못 먹어.
씻어서 먹어. 그래서 한번 될까? 어디 가요?
고추 탄저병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고추 탄저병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이렇게 푸른 고추들이 많은데 이제 겨우 첫 홍고추를 땄을 뿐인데 제가 너무 호들갑을 떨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데 말입니다. 오늘이 7월 15일입니다. 첫 붉은 고추를 땁니다. 요런 것들은 맨 먼저 달린 것들이죠. 장마 기간이라 햇볕도 부족하고 해서 아직은 잘 붉어지지가 않지요. 많이는 못 따고 맨 처음 달린 2분지와 3분지 정도가 붉어졌네요. 요런 거 뭐 이 정도는 딸 수 있겠네요. 여기도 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한 나무에 한 4-5개 정도 딸 때 꼭지를 붙여놔야 되거든요. 그래야 물로 씻을 때 물이 안 들어가거든요. 물론 다 씻고 난 다음에는 고추 꼭지는 이렇게 다 따버리고 건조해야 됩니다. 여기 부직포를 해가지고 했던 게 좀 빨리 붉어집니다. 부직포 터널을 해서 보온을 해주고 심었던 것이 확실히 빨리 붉은 고추를 딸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노지에서 붉은 고추를 따는 데는 터널 재배가 도움이 되긴 합니다.
여기 이제 부직포를 씌워서 했던 곳이 좀 아무래도 빨리 붉어지네요. 먼저 심은 게 빨리 붉어지는 거는 맞긴 맞죠. 여기는 부직포를 씌우지 않고 그냥 했던 곳. 여기는 아직 안 붉어지고 있죠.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고추 탄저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자담식 농법과, 이건 제가 자담 오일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자담 유황입니다. 은행 열매를 중탕기에 추출해서 팩에 담아 놓은 거거든요. 사과식초, 목초액, 과산화수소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며칠에 한 번 이런 것 관계없이 비가 오기 전에 또 비가 그치면 비 멈추는 틈을 타서 무조건 소독해버립니다. 이게 제가 장마 기간을 이겨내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칼슘과 붕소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무조건 엽면 시비해 줬습니다. 20리터 약독 한 말에 얼마를 넣느냐 이런 것들은 생략할게요. 늘 다루었던 내용이라 중복이 되어서 지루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또 면역력을 키워주기 위해 고추 농사 끝날 때 푸른 고추 열매들을 따서 액비를 담아 놓은 건데 한번 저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고추 액비가 처음에는 냄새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냄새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이 고추 액비에 미생물 원액을 집어넣어 주기도 했었지요. 이게 미생물인데 이게 희석한 게 아니고 미생물 원액입니다. 원액을 1리터 정도를 넣습니다. 여기 미생물 원액을 넣겠습니다. 넣고 한번 저어줄 거거든요. 그럼 미생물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면서 잘 발효를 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보면 거품들이 막 부글부글 일어나고 있죠. 요게 미생물들이 활동을 한다는 얘기, 활동을 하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거품들이 부글부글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 미생물들이 많이 증식한다는 얘기거든요. 액비가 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건 발효가 많이 되었다는 의미겠네요. 이걸 100배 희석해서 그냥 물 줄 때 물조루로 뿌려줬습니다. 회수는 그냥 물 줄 때 뿌려주는 겁니다. 고추 액비를 줘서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는 검증은 못합니다. 시험 장비로 분석해서 여러가지 영양분을 분석해 볼 수도 없고 하니 말입니다. 다만 짐작으로는 이 고추에는 고추가 필요로 하는 영양분들을 다 먹었을 테니 이걸 다시 분해해서 돌려주면 고추 열매가 필요로 하는 영양분들을 쉽게 먹을 수 있겠지요. 그러니 고추 액비가 고추에 도움이 되지 옥수수에는 그닥이지 않을까요?
그러니 고추 액비는 고추에게 돌려준다는 겁니다. 고추밭 만들 때 탄저병에 도움이 되는 이런 토양 살균제도 넣었고요.
노지고추에서 탄저병은 정말 골치 아픈 병인데 탄저병을 방지할 수 있다 그러면 엄청난 거죠. 토양 살균제죠. 이게 된다 하니까 고추밭 만들 때 넣어가지고 한번 써봅니다.
탄저병 4병계 모종도 심었습니다. 장마 때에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조금이라도 습도를 낮추기 위해 이란 간격도 넓게 하고 두둑도 좀 높게 해주고 더울 때 흙 속의 온도도 좀 낮춰주고 하기 위해 공기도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유공비닐로 멀칭도 해보고
두 가지 종류로 해볼 텐데 여기는 구멍이 없죠. 구멍이 없고 여기는 유공비닐, 그러니까 마늘이나 양파 심을 때 이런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그 비닐인데
유공비닐의 효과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는 8월이 되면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12가지의 미량 성분들 많이 들어있는 이런 비료거든요. 비폐식십이라는 이 말이 확 와닿네요.
영양의 균형을 위해서 이걸 밑비료로 넣어줬습니다. 넣어줬더니 이 비료의 효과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고추 모습입니다. 등등 탄저병 예방과 관련된 여러가지 요인들의 예방 대책의 결과물들이 오늘 붉은 고추를 따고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물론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 붉은 고추 따는 게 이제 시작에 불과하니까요. 이렇게 했더니 100% 탄저병이 예방됐다, 이런 호언장담을 하기가 어려운 게 노지고추의 탄저병이지요. 그러니 너무 호들갑을 제가 떨은 건 아닌가 싶긴 한데요. 그래도 화학농약 한 방울 쓰지 않고 첫 붉은 고추를 따는 그 설레임은 기분이 좋은 건 또 사실입니다. 첫 홍고추 따내고 난 다음에 모습입니다. 따내도 일부는 아직 조금 붉은 것들이 보이죠. 아니 다 안 붉어져서 많이는 못 따죠. 아직은 많이 안 붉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첫 붉은 고추 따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